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류학과 이 학번 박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의류학과에 재학 중인 이십이 학번 김호경입니다.
저희 이제 새내기가 아니네요.
그러니까요. 얼굴은 새내기인데. <laughs> 현우님도 그러겠지만 오히려 관심이 있으니까 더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자기 전에 내일 뭐 입을지 고민하고, 자고 일어나서 또 옷 뭐 입을지 고민하고, 진짜 옷에 옷 뭐 입을지 고민하느라 시간을 다 쓴 것 같아요.
맞아요.
동의?
네.
<laughs>
저는 이제 새내기 때 어떻게 하면 독특하게 옷을 잘 입을지 고민을 했었어요. 현우님은요?
저는 새내기 때 의류학과라서 옷을 좀 잘 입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서 한 달 내내 신발 종류를 바꿔가면서 학교를 다녔던 경험이 있어요.
현우님만의 스타일이 있으세요?
편하지만 예쁜 룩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일단 또 이 와이드 팬츠 한번 입으면은 편해가지고 빠져나올 수가 없거든요. 호경님은요?
저는요. 저는 이제 제 스타일의 방식은 조화로운 레이어드입니다. 가능한 있는 옷을 활용하고 또 색깔은 두세 개로 한정을 지어서 그 안에서 유사색을 활용해 코디를 하는데요. 일단 제 취향과 개성을 살리기 위해 제가 좋아하는 꽃무늬 그리고 빈티지스러우면서도 현대적인 옷을 주로 입는 편입니다.
새내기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어, 오케이. 한양대 선배들이 알려주는 새내기 룩북.
한양대 선배들이 알려주는 새내기 룩북.
우리 한양대를 대표하는 색깔이 무슨 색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파란색입니다. 개강날 한뽕을 아주 최대치로 충전하기 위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파란색으로 코디를 해봤고요. 거기다가 한뽕을 극대화해줄 과잠까지 한번 매치해봤습니다.
흰색 셔츠 위에 버버리 체크 셔츠를 입었고요. 은색 가방과 은색 발레 슈즈를 신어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또 요즘 와이투케이의 감성을 따라서 바라클라바와 이 레그 워머를 신었습니다.
Semi wide fit의 청바지와 오트밀 맨투맨을 연출해 캐주얼한 무드를 연출해냈고요. 어, 거기에다가 빨간색 단화를 신어 코디를 심심치 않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봄은 연애의 계절이기 때문에 미팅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색감은 주황과 아이보리로 맞췄고 꽃무늬 셔츠를 착용해서 여성성을 돋보였습니다. 또 진주 목걸이와 반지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공부하러 왔잖아요. 무조건 편하게. 근데 또 너무 후줄근하게 입을 수는 없으니까 청바지랑 뉴발란스 딱 매치해주면서 살짝은 꾸몄다. 꾸안꾸 딱 이런 느낌? 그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가을 겨울 시험기간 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퀄팅 와이드 팬츠와 요시다 포터 가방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엠티에 머리 감을 시간 있다? 없다. 볼캡은 무조건 필수. 그리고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부는 데로 가요. 그래서 이런 나일론 소재로 된 바람막이 꼭 챙겨가세요. 바지는 무조건 편한 거.
엠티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짧은 레더 자켓에 후드티가 돋보이게 했고 네이비색에 핑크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보너스로 축제 룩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안나수이 패딩 소재의 크로스백을 착용했고요. 꽃무늬 보라색 치마를 청바지 위에 착용했습니다.
어떻게 잘 보여드렸나요?
네.
그 호경 씨 특히 그 축제 룩이 너무 예쁘시던데.
감사해요.
<laughs>
저의 새내기 룩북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인스타 셀럽들을 팔로우해서 저장해놓고 그걸 지켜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옷장을 많이 뒤져보세요. 분명 뒤져보다 보면은 안 입는 옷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어, 특이한 색의 목폴라라든지 아니면 목도리 같은 게 있을 텐데 그거를 이너로 사용하든가 레이어드를 시켜서 더 예쁜 레이어드 옷을 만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옷을 많이 입고 벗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직접 입고 벗고, 벗으면서 거울을 보면서 제 모습이 어떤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새내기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옷 잘 입는 꿀팁은 일단은 기본템을 준비해라입니다.
어, 청바지나 맨투맨 같은 그런 코디 활용도가 높은 그런 아이템들을 먼저 준비해 놓고, 어느 정도 갖춰졌다 싶으면 이제 필살기 아이템, 뭐 색깔이 있는 옷이라든지 아니면은 독특한 그래픽이 들어간 옷, 그런 것들을 하나씩 활용하면서 좀 나만의 개성을 찾아가는 그런 코디법을 연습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옷을 입을 때 고정관념을 굳이 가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뭐 굳이 어떻게 입으라고 정해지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굳이 경고를 하나 드리자면 어, 상황에 따라 맞게 입어야 된다 생각해요. 예를 들어 장례식장에 흰색 옷을 입으면 안 되고 또 시험 기간에 남들 다 모자 쓰고 있는데 갑자기 혼자 축제 룩으로 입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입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일단 회사원 룩, 그렇게는 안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제가 대학교를 가다 보면은 대학생이신데 정장 셋업을 입으시고 구두까지 신으신 그런 분들을 제가 가끔 봤거든요. 어, 물론 멋있고 중후한 매력은 있지만 대학생으로서의 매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착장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걸어다니는 무지개가 가끔 있어요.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화사한 색깔들로 막 가득 차신 분들, 정말 모두의 시선을 한눈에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즐기시는 분이면 어쩔 수 없는데, 그런 게 아니라면 그래도 룩의 컬러가 한두 개 정도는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막 빨주노초 파남보로 채우는 그런 룩은 어, 정말 비추드립니다.
다시 돌아보는 것 같지 않아요? 새내기 룩북 찍으면서?
어, 진짜로 저는 새내기 된 것 같았어요. 왜냐면은 제가 진짜로 새내기 때 그렇게 입고 다녔었거든요. 호경 씨는 어땠어요?
저도 그렇게 입고 다니긴 했는데 저는 이제 조금 더 얌전하게 더 입혔, 입었어요.
아, 얌전하게. 제가 아는 사람이 맞는 거죠?
네.
아, 네, 뭐 아무튼 저희의 이 룩들이 어, 많은 새내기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가볼까요?
안녕.
학교에서 만나요.
갑시다.
아, 예. 아,
아이고, 선생님 하나 가지세요.
그걸 왜 가져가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 나 이거, 나 이거 유리 있는 줄 몰랐어. 아, 진짜. 아, 진짜.
H U B S.